사회 사 번 나갈 거고요. 고전시가 구 번까지 나갈 거예요, 오늘. 자, 보자. 근데 아마도 이렇게 되면은 다음 시간에 내가 봤을 때는 독서만 세 개 나가야 되지 않을까? 문학 니네 지금 안 나간다면 뭐 나가야 될지 모르잖아. 어. 근데 독서는 뭘 나가야 될지 아니까 독서를 아마 다음 시간에는 세 개 나가게 되겠죠? 음. 자, 합시다. 사회문화 사 번 볼게요. 무의사 결정론도 뭐 정보의 양이 그리 많은 것도 아니고 정보가 어려운 것도 아닌데 살짝 한 부분만 조심해서 읽으면 되기 때문에 좀 빠르게 나갈게요. 자, 일 문단부터 갑시다. 정책은 사회현실 속에서 산재한, 있는, 존재하는 각종 문제 해결을 위한 실천적인 수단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정부가 제시한 일련의 방향 또는 지침이다. 알고 있죠? 이 개념에 따른다면 정책 결정은, 그치, 정책은 그런 건데 그 결정은 누가 하냐 이거야. 근데 정부의 공식 기관이나, 그치, 우리는 다 착각 속에 살고 있죠. 국민이 한다고. 정부 정책 결정은 누가 하는 거야? 정부가 하는데. 어. 공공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일련의 정책 과정에서 탐색된 대안 검토를 통해서 채택된 미래지향적 행동 대안 또는 지침으로 이해할 수가 있다. 까지는 뭐. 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러한 정책의 결정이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가에 따르면 뭐 시민, 시민단체, 다양한 참여자나 집단에 의해서 다원적으로 결정된다고 보는 회색, 다원주의 입장과 소수의 엘리트에 의해서 정책의 결정이 주도된다고 보는 엘리트론. 우리한테 포인트는 무슨 색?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엘리트론이 있다. 엘리트론 중에서도 실증 연구를 통해 등장한 기역 신엘리트론에 따르면 사회는 어, 소수의 지배 엘리트와 조직화되지 못한 일반 시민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딱 맞는 얘기죠? 자, 그래서 지배 엘리트들은 출신, 경력, 생활 양식. 왜? 뭐? 어, 왜? 왜?
대신 올려, 대신 올려! 어떻게 오늘?
자,
네, 저 카톡 안에 한번 해보면 안 돼요? 못 참겠어요.
아, 조용히 해요.
아니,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자, 갈게요. 자, 소수의 지배 엘리트와 조직화되지 못한 일반 시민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지배 엘리트들은 출신, 경력, 생활, 양식, 그렇지. 쟤 어디 대학 나왔대, 어디 무슨 과 나왔대, 뭐 이런 거죠. 직책상의 상호 연관성 등에 대해서 무슨 성? 동질성 갖고 있어서 그들만의 리그야. 그래서 뭐라고? 폐쇄적이라고 해요. 이러한 특성을 가진 지배 엘리트들은 세부적 사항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다를 수 있지만 뭐야? 체제 유지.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기본적인 체제 유지에 대해서는 대체로 합의를 이루고 있다.
그거는 똑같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건 어떤 성격?
세대적,
보수적인 성격. 자, 그럼 얘들아, 신엘리트론의 성격을 세 가지만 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폐쇄, 보수적,
보수적,
자, 동질, 응, 동질성, 폐쇄적, 그리고 보수적.
보수적 폐쇄적. 보수적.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겠죠. 자, 이들은 자원을 분배하고 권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기존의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이 기본 체제는 바꾸기 싫은 거지. 또한 이들은 국가의 중요한 정책 결정을 독점적으로 주도하고 때로는 은밀하게 결정하기 때문에 파랑색, 다른 집단들은 이러한 정책 결정의 역할을 크게 하지 못해. 이 괄호 부분 볼게요. 대중의 여론은 누구에 의해? 이 엘리트, 소수의 엘리트에 의해 실질적으로 형성이 되고 이들은 <clears throat> 대중의, 이들이 누구야?
엘리트요.
엘리트들은 대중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 거의 일방향이네. 그지? 그러므로 정책은 대중의 요구를 반영한 것이 아니라, 이건 알고 있었던 내용이지.
네.
엘리트는 시민에게 영향을 주지만 시민은 엘리트들에게 영향을 좀 많이 주진 못해.
주지 못해요.
그치? 거의 주진 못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정책은 대중의 요구를 반영한 것이 아니라 엘리트들의 지배적 가치관이나 선호, 이들의 이익이 지켜지는 것에 반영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정책이 변화할 때는 급진적이지 않아. 어때?
점점.
점진적이야.
네.
점진적이라는 뜻은 뭐래요?
천천히.
조금씩 나아가는 거야.
네.
왜냐면 급진적이었다가는 내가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이 나의 이득을 지켜주고 있는 이, 이 기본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무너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점진적이고 안정지향적으로 정책이 변화되는 거야. 누가 정책을 지금 선택하니까?
네.
엘리트, 소수의 엘리트가.
네.
이해됐어요?
네.
그리고 누구의 의견을 거의 반영하지 않아서.
대중이요, 대중.
대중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아서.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럼 삼 문단 갈게요. 신엘리트론의 입장을 바탕으로 엘리트 정책의 의제 설정과 관련해서 무의사 결정론이 등장하게 되었다. 누구의 의사는 없이 결정된다.
대중.
그렇지. 대중의 의사는 없이 뭐가 결정된다?
정치 결정이죠.
정책이 결정된다. 그래서 무의사 결정론.
아, 이거 진짜. 눈을 잘 뽑아야 돼요, 이래서 선생님.
<laughs>
윤석열 뽑았다가.
야, 야, 조용해. 이거 얘 올려야 된다고. <laughs> 자, 어쨌든 계속할게요. 나도 참 조심해서 하고 있잖아요.
아.
자, 계속할게요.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지만 나도 수업만 하고 있잖아요.
오.
자, 계속할게요. 무의사 결정은 정책 의제 설정 과정에서 지배 엘리트들이 자신의 이해관계와 일치하는 문제는 오케이 통과시켜. 하지만 자신들의 가치와 이익에 잠재적으로 또는 실질적으로 위협이 되는 것은 통과, 통과시켜, 통과하지 않아.
니만 어디 못하게 해요. 못해요.
통과 못하게 하는 거야. 근데 그걸 너무 티나게 하면 반발이 일어나지.
안 돼요. 네.
그래서 무의사 결정은 의제 설정 과정뿐만이 아니라, 자, 뾰족가로 갈게요. 의제 설정, 정책 결정, 자, 정책 집행, 정책 평가, 정책 환류. 얘들아, 지금 우리 요거 순서 좀 이해해 볼까, 얘들아? 처음에 뭐가 등장하는 거야?
의제 설정,
의제 설정돼. 근데 이 설정된 의제들 중에서 실제로 정책으로 어, 결정을 하는 거야.
결정,
그럼 이 절, 절, 정책을 어떻게 해야 돼? 어, 집행하고 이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한 평가, 그리고 뭐가 나오는 거예요?
집행해줘, 평가, 정책 회유,
환류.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앞에 볼게요. 어떤 의제가 건의가 됐어. 근데 그거를 정책으로 결정하게 될지 말지는 누가 선택하는 거야?
국회의원.
국회, 음, <laughs> 자, 그렇게 내가 얘기를 할 뻔했는데. <laughs> 자, 맞아요.
맞잖아요, 근데 선생님.
맞는데 소수의 엘리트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아.
우리 이렇게 소수의 엘리트라고 해줍시다. 자, 그 소수의 엘리트가 결정을 해요. 너 그거 진짜 네 머리에 박아버린다. 자, 계속할게요. <laughs> 그냥 어차피 이 영상은 못 쓸 것 같으니까요.
없어요.
<laughs> 너 때문에 네가 지금 활용 점정을 찍었어.
근데 그냥 진짜 그냥 하시죠. 이재명이랑 윤석열이랑 이준석이랑 넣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나.
아, 그래요?
이거 왜냐면
밀지 마!
내가 봤을 때 이 지문 쉬워서 만약에 미추홀이 이 지문 들어간다 그러면 영상으로 해버리게. 음. 그래서 어쨌든 할게요. 봐봐. 만약에 어떤 내가 야 내가 담배 회사 주주야, 대주주야. 근데 이제 의제 설정에서 올라온 게 어, 우리 한국에서는 더 이상 담배를 팔지 못한다. 뭐 이런 게 올라왔다고 해봐. 만약 극단적으로 이해를 해보자고. 갑자기 뭐 <laughs> 그러면 얘들아 봐봐.
어?
여기서 정책 결정으로 가겠니? 안 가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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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통과가 됐다고 쳐봐. 여기에서 뭐 해버리는 거야? 또 막아버릴 수 있는 거야.
집중 못하게 하죠.
근데 만약에 정책 결정이 됐어. 여기 통과했어. 그럼 집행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예산을 줄여버려.
줄여버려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지금 계속 매 단계마다 뭐 할 수 있어?
막을 수 있어요.
막는 방법이 있는 거야, 지금. 이해돼요? 평가를 또 어떻게, 아, 만약에 네 말대로 이거 금지했을 때 반발이 만만치 않아. 그건 다 뭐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다. 등등등등 막 갖고 올 수 있는 거지.
여러 조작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기 뾰족괄호 보여요, 얘들아? 이 뾰족괄호, 의제 설정, 정책 결정, 집행, 그리고 평가, 환류의 순서로 이루어지는 일반적인 정책의 과정, 어떤 단계에서든 뭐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야?
네. 막을 수 있죠.
무의사결정. 그게 막을 수 있다는 거야. 무의사결정. 누구의 의사를 무시하는 거야?
대중.
대중의 의사를 무시하고 이 소수의 엘리트들이 결정할 수 있다는 거야. 모든 과정에서.
네.
지배 엘리트들이 위협적인 이슈가 의제 설정 과정으로 진입되는 것을 막지 못하면, 얘들아, 의제 설정이 됐다는 거지. 그치? 그럼 어디로 가?
정책 결정.
정책 결정으로 가요. 근데 겨, 결정 과정에서 정책 대안의 범위나 내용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수정하거나
수정하거나 축소시키면, 아예 담배 판매 금지 말고 외국 담배만 금지하는 거 어때? 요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네. 그렇게 약간 수정하거나 축소시킵니다. 또는 근데 이것까지도 오케이가 됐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예산을 감축하거나, 그치?
그래요.
자, 집행자를, 오, 이것도 있어. 집행자를 매수해요.
와.
그래서 집행 정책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집행평가와 정책 환류 단계에서는요, 편견 등을 동원해서 정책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를 유도해서 정책을 결국 어떻게 하는 거야?
종결.
종결. 그러니까 이게 무슨 결정론?
무의사 결정이죠.
무의사결정론. 이해됐어요?
네.
매 순간순간 무의사결정론이 이렇게 끼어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사 문단 갈게요. 이러한 무의사결정을 위한 대표적인 수단으로는 첫 번째, 폭력. 이 수단은 기존의 질서를 변화시키려는 의제나 기존의 질서의 변화에 대한 요구가 정책 의제화되지 못하도록 경찰력과 같은 물리적인 힘을 사용해서 강제로 저지하는 방법. 가장 직접적인 수단이다. 민주주의 체제와 정보화 시대에서는 아우, 바로 유튜브에 올라가죠. 이런 거 하면 잘못하면 아, 그렇지.
제 계엄령이 밀어내시죠. 하나에.
야, 좀 조심할까.
그 말에서 참고 있었는데.
<laughs> 나 지금 너무 지금 동조했는데 내가 씨.
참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요런 거 했다가는 바로 어떻게 돼요?
탄핵이요.
큰일 나요. <laughs> 저, 저게 아주 그냥 이거다. 이 영상은 아마도 비공개로 해놓고 우리 학원 애들만 <laughs> 볼 수 있도록. 자, 계속할게요. 어, 이게 가장 직접적인 수단이에요. 근데 민주주의에서는요, 이 정보화 시대의 이 수단이 매우 신중하게 사용될 수밖에 없고, 둘째는 권력 행사입니다. 직접적이면서 물리적인 힘이 행사하지 않더라도 합법적인 제재를 통해서 지배 엘리트들의 기득권에 도전하는 자들의 그 특정 가치를 박탈할 수 있고 위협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영향력을 행사해서, 그치? 그 정책 막 하자고 얘기하는 사람의 부장을 내 편으로 바꿔놓는 거야.
어.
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향력을 행사하여 정책 의제로 채택되는 것을 방지하는 방식이다. 그렇지. 뭐 경찰이 막, 막 뭔가 올바른 일을 하려고 영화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잖아. 건드려서는 안 될 때 막 파고 있으면 그 경찰 윗선에서 막 이게 들어오잖아. 막, 그치? 어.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영향력을 행사하여 정책 의제로 채택되는 것을 방지하는 방식이다. 이 수단은 자, 나누어지네, 얘들아. 상대를 위협하는 소극적인 수단일 뿐만 아니라, 왜, 만약에 얘들아, 잘 봐. 이거 구분해볼까? 상대를 위협하는 소극적인 수단은 어떤 걸 말하는 거지? 너 이거 계속하면 이게 죽여버린다고 <laughs> 얘기하면 어, 앞으로 너 살아가는, 어, 그렇지.
죽여버린다. 어, 지방 발령하는 거야, 지방 발령.
그런 거. 근데 적극적인 거는 뭐다? 유력 인사를 영입해서.
유령.
근데 내가 이거를 포인트로 잡는 이유가 뭐냐면, 누군가는 지방 발령 보내는 게 적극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있죠.
이해돼요? 근데 너희의 생각은 필요가 없지.
네.
여기서 정해준 거잖아, 얘들아.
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런 소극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유력 인사를 영입해서 영향력 있는 행사를 어, 적극적, 아, 영향력 인사를 영향력을 행사하는 적극적인 방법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근데 우리한테는요, 이거 세 번째 거를 조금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첫째는 폭력, 두 번째는 권력 행사, 세 번째는 지배적 가치나 규범, 그리고 신념을 이용해서 이 무의사 결정을 해버리는 거지. 지배적 규범이나 절차를, 자, 절차를 강조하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 담배 못 피게 하자라고 얘기했을, 아, 이게 자꾸 그거를, 어, 그게 지금 적절한 예가 아닌 것 같아.
담배는 그냥 다른 걸로 하죠.
지금 그냥 막 갖다 붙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게 누군가가 그 얘기를 했을 때 나한테 손해가 나는 것 같아. 그럼 어떻게? 기존에 있던 법을 계속 고수해 나가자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너 어, 이렇게 하면 원래 있던 법이 뭐가 되니? 이거야, 얘들아. 이해됐어요? 그래서 너 그렇게 하면 너 되게 비민주적이고 비, 너 우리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너 도덕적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치부하거나 확립된 절차나 규칙을 침해한다. 너 원래 기존의 법들 다 어기려고 하는 거야? 뭐 이렇게 규칙을 침해한다는 이유로 억압해버리는 방법인데요. 두 번째 갈게요. 기존의 규범, 규칙, 절차를 살짝 수정해. 그래서 그거 못하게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요거 이 마지막 세 번째 것을 조금 집중을 잘해야 돼. 이거 갖다가 선생님들이 말장난을 잘 칠 수 있는 요소가 되거든. 세 번째는 뭐야? 두 가지 방법으로 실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첫 번째는 뭐? 기존에 있는 법을 강조해버리는 거야. 야, 너 이거에 어긋나! 이렇게. 또는 두 번째는 뭐예요?
저 바꿔버리는 거죠, 그걸.
기존에 있는 법을 살짝 수정해서 그걸 아예 못하게 해버린다고. 포인트는 뭐예요? 기존의 것을 고수해서 강조해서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기존의 것을 살짝 변경시켜서 못하게 하거나 어쨌든 못하게 하는 건 똑같은 건데 그 방법이 약간 어때요?
네. 네.
달라요. 이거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네.
네. 그럼 나 오 문단으로 갈게요. 이러한 무의사 결정의 수단은 현대사회에 들어서 첫 번째 방법은 어때요?
안 돼요.
표면적으로 너무 드러나니까 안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얘들아, 너희가 소수 엘리트들이라면 어떤 방법을 쓸래?
이 번, 삼 번이요.
이 번, 삼 번을 쓴다는 얘기죠. 왜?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알았어요.
이에 대해 프레이, 나, 프레이라는 사람 이름 하나 나왔네, 얘들아. 프레이는 무의사 결정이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로 핵심 쟁점, 선, 아, 얘들아, 이건 좀 중요하다, 그치? 핵심 쟁점의 선정, 영향력에 대한 기대의 정당화, 그리고 방지 권력 체계의 증명을 제시했다라고 얘기했네요. 얘들아, 그러니까 이 프레이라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한 거야? 무의사 결정론이 개입했느냐 안 개입했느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요 세 가지 분홍색, 초록색, 주황색을 확인해 보면 된다는 거야.
네.
이해됐어요?
네.
자, 핵심 쟁점은요, 현재 가치가 배분되는 형태나 그 배분 그 자체를 핵심 쟁점. 근데 그거에 도전하는 쟁점을 바로 핵심 쟁점이라고 한다. 이해됐어요? 따라서 핵심 쟁점은 현재 정책 결정 과정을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의 권위와 권력에 대한 도전을 유발할 수 있다. 자, 분홍색부터 갈게요. 지금부터 봐. 여기, 여기 오문단이 얘들 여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 이 지문에서.
핵심 쟁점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향, 이걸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얼마나 많은 종류, 얼마나 많은 양의 자원이 배분되는지, 현존하는 자원 배분이 얼마나 변경되는지를 일단 파악해야 돼. 그리고 그 핵심 쟁점이 선정됐으면 이 영향력에 대한 기대의 정당화가 있어야 되는데, 이는 핵심 쟁점과 관련해서 기존의 질서에, 질서에 도전하려는 집단, 그리고 피해가 예상되거나 피해를 입고 있는 집단, 얘들아, 요 집단이 얘들아 반발하겠지, 그치?
네.
그러면 이 집단이 정책 결정 과정에서 뭘 할까? 시위를 한다든지, 또는 뭐 어디 인터넷에 올린다든지, 이거 못 되게, 그치? 이렇게 행사할 것을 미리 예측하고 얘네가 움직일 것인지 그 근거를 제시하는 거게, 그게 초록색이야, 얘들아. 마지막으로 방지 권력 체계의 증명은 핵심 쟁점과 관련돼 영향력 행사를 무의사결정을 위한 수단 등과 같은 방지 권력 체계를 활용하여 좌절시킨 것을 증명한다. 얘들아, 여기 오문단 있잖아. 이 오문단에 대해서 이해해 보려면요, 딱 지금 좋은 게 뭐냐면 요즘 이 사회 법지문이 특징이 내가 맨날 뭐라 그랬지? 사례를 안 줘. 근데 사례가 있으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너무 쉽거든, 얘들아.
네.
대신 여기서 사례를 안 주면 어디서 주니? 저기 보기 박스에서 준단 말이야, 얘들아.
문제에서.
거기를 통해 이해하면은 굉장히 나이스예요, 얘들아. 자, 우리가 어디로 가냐면 어, 바로 지금 백이십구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백이십구 페이지에 오 번 보이나요? 거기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백이십구 페이지 오 번. 자, 색깔 우리 본문이랑 완전히 일치시켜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어, A국의 동그라미 시장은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자신의 공약에 따라 동그라미 시의 토지 일부를 대기업의 복합, 복합 쇼핑몰 부지로 대기업에 매도했어. 부지를 매입한 대기업이 복합 쇼핑몰을 발, 계획을 발표하자 어, 분홍색이 튀어나왔네. 복합 쇼핑몰 부지 인근의 재래시장 상권들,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대기업의 이익만 올린다고 주, 어, 얘기하면서 상인연합회를 만들고 복합 쇼핑몰 건설을 반대했어. 지금 이 분홍색은 뭐예요, 얘들아? 어, 반발 지금 세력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러자 시장은 긴급회의를 통해 복합 쇼핑몰 건설과 관련된 과거 사례를 조사했어. 조사해서 야, 우리가 이거 했을 때 여기 지금 분홍색 애들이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본 거지. 그래서 복합 쇼핑몰 건설을 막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을 실행할지 예상했고, 예상대로 상인연합회가 뭘 했어요?
그,
반대 서명 운동과 반대 시위를 실시했어. 그래서 이에 대한 대응으로 동그라미 시는 시장의 지시에 따라 복합 쇼핑몰 건설이 해당 지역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인근 주민들에게 홍보를 해놨어.
이해돼요? 이게 지금 뭐야? 니네가 지금 이거 미리미리 이렇게 치고 인근, 인근 사람들한테 이런 내용을 홍보했다라는 거는 이거 반대하는 세력이 피해를 입은, 이 대기업이 생김으로써 피해를 입은 주변 상권들 사람들이 이런 시위를 할 것이라는 걸 미리 니네가 예상을 했다라는 거 아니야?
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지금 뭐야? 니네가 무의사 결정론을 했다라는 증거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글에서는. 그럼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이 지금 거기 넘겨보지 않도록 백이십오 페이지 오 문단 갖다 놨잖아, 아래에다가 얘들아. 안 넘겨보고 색깔 일치시켜서 쭉쭉쭉쭉쭉쭉 보면 돼요, 얘들아. 이해됐니?
네.
네. 자, 그러면 계속 해볼게요. 결국 이렇게 해버리니까 어떻게 됐어? 반대하는 사람이 계속 있었지만 노란색 복합 쇼핑몰 건설 계획은 결국 승인되었고 완공되었어. 근데 그 도중에 물결 한 번만 볼까? 건설이 가능하도록 어떻게 했다고? 기존의 규정을 살짝 변경했어. 그럼 이건 삼 다시 일이야, 삼 다시 이야?
이죠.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네.
그러니까 답이 너무 간단했어. 정답 삼 번이야. 삼 번 읽어봐. 복합 쇼핑몰 건설이 가능하도록 기존의 규정을 수정한 것은 삼 다시 이지. 복합 쇼핑몰 건설이 완공되었다는 점에서 기존의 규범 규칙을 강조한 거니?
아, 이.
강조한 건 삼 다시 일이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게 그냥 국어적으로 접근했을 때 분명하게 딱 구분을 지어놓으면 답이 정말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거. 이해됐니?
네.
나머지 근데 내용 일치 부분에 있어서 여기 지금 오 문단과 문제 오 번의 보기 박스 색깔 일치시켜 놨으니까요. 꼭 비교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해요. 이해됐어? 네. 자, 그러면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서 육 번, 육 문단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육 문단도 문장 좀 잘 읽어야 돼, 얘들아. 사회적으로 쟁점이 되는 많은 사항 중에서 정책으로 결정되지 않는 경우도 있겠지? 근데 그 전, 정책으로 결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또한 사회적으로 그 필요성이 제기된 이후에 상당 기간이 흘러서 정책으로 결정되는 경우도 있어. 첫 번째, 적정한 정책 절차를 거치려고. 두 번째, 적정한 정책안이 아직 없어서. 세 번째, 이해관계자의 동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근데 요런 사유로 정책이 지연되는 건 정당한 거야. 보라색을. 근데 노란색. 근데 이런 거 말고 정당화되지 않은 정책 지연도 다수 발생하는 건 무의사결정론을 말하는 거지. 이거 요 문단 요거 이해되니? 보라색하고 노란색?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의사결정론은 이와 같은 사회 현상들을 설명하는 하나의 이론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내용 이해됐어요? 여기 칠판 한 번도 안 썼네. 음. 자, 그러면 일 번 가겠습니다. 네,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아서 바로 그냥 삼 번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일 번. 얘들아, 우리 일 번에서 너무 쉽지. 이거 사례, 사례가 안 나왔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두 이론, 얘들아, 두 이론은 살짝 언급은 됐었어. 아까 두 이론이 뭐였지?
회색하고 노란색이었어. 회색이 뭐야? 다원주의의 입장과 엘리트론이 있다. 이렇게 두 입장에 대한 언급만 한 거지 그 두 이론의 문제점을 밝히고 있다든지 이런 건 아니죠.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갈게요. 무의사 결정론의 배경은 어 나왔네. 신엘리트론의 배경이니까. 그치? 그 다음에 무의사 결정론의 개념 삼 문단에 나왔고요. 수단은 사 문단에 나왔습니다. 얘들아, 무의사 결정론의 개념은 삼 문단인데 수단은 뭐야? 아까 세 가지 폭력이냐. 그지? 그 세 가지 기억나요?
권력.
권력이냐. 이렇게 된 거. 자, 그 다음에 사 번. 학자가 한 명밖에 안 나왔어.
네.
프레이.
Pray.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이 논쟁할 수가 없죠.
Pray, pray.
자, 그 다음에 오 번 갈게요. 음, 장단점이 없었습니다.
예, 예.
자, 뒤쪽으로 넘어가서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 번도요, 내가 옆에다가 문단, 몇 문단, 몇 문단, 몇 문단 써놨으면은 이건 그냥 거의 본문 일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번만 갈게요. 사회적으로 쟁점이 되는 것들은 정책 결정에서 지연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아까 전에 보라 색깔.
아유, 육 번이네. 육 번, 육 번.
기억납니까? 육 문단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삼 번 갈게요. 삼 번. 기역이 신엘리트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육 문, 어, 그 보라색 얘기하는 거 맞아요. 자, 기역의 <clears throat> 입장에서 보자. 아이, 내용일치라고 써놨잖아. 야, 삼 번 안 푼다.
네.
정답 사 번.
패스.
세부적인 사항에서는 의견이
다를 수 있다.
다를 수 있다.
다를 수는 있다. 하지만 전체적인 어떤 체제 유지를 위한 거는 어,
안 달라요.
보수적!
보수적이다 부분. 자, 사 번. 내가 느끼는 건데, 이게 뭐라 그럴까? 양서준 화 돼가는 거 아니지?
어려운 거였어요.
너.
근데 학교에서 이러는데. 학교 수업 시간에 이거 할 때 막 애들 막 황남의 왕 이러고 막 그러는데.
안 돼, 뭐, 자는 거보단 나을 것 같아. 그지? 어. 자, 어쨌든 계속할게요.
참.
자기 직전 같아. 자기 직전 같다고.
지금요?
어.
음,
<laughs> 자, 볼게요. 사 번 갈게요. 니네는 근데 벌레 나타나면 잡을 수 있니?
왜요? 왜요?
너 잡을 수 있어? 아, 양서준 제일 빨리 도망가는 거 아니야?
소용이 없죠. 갑자기 왜요, 근데?
지금 송천 일 학년 수업하는데 진짜 거대 나방이, 내 애들 너희는 날 보고 있잖아. 나는 이쪽을 보잖아. 근데 나만 본 거야, 그 나방을. 그래서 내가 진짜 이거 찍고 있는데 사색이 돼서 소리 질렀어. 그리고 나서 카메라 뭐 난리 나고 한 십 분, 십오 분을 걸려서 와, 그 송천 여섯 명에서 그걸 못하네.
못 잡았어요?
잡았는데 내가 일단 템을 빨리 띄워서 갖다 주려고 했는데 야, 어떤 일이 일어났는 줄 알아?
이러면 이한이가 먹을 텐데.
내 얘기 들어봐. 야, 나가려고 내가 문으로 나가려고 애들이 너무, 나는 애들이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때려 잡아줄 줄 알았어. 근데 애들 막 같이 도망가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템을 좀 줘야겠다 해서 그 홈키파 같은 이런 거 있잖아. 그걸 주려고 문을 여는데 문이 안 열려. 보니까 우리 그 송천 일 학년 남자애가 밖에 이미 나가서 문을 잡고 있는 거야.
장난하다. 이게 금미 나면 바로 죽여야 돼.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문 열어 이 새끼야 라고. 문 열어 이 새끼야! 이랬다니까 진짜. 그래서 이제 근데 걔가 키가 백팔십오가 넘어.
야. 이요.
이제 저 문에 그대로 꽉 차서 보이는 거야 바깥에.
식단 사이야 사람이 근데.
근데 그래서 어쨌든 그걸 갖고 왔거든?
준비해서 나면 바로 죽여버린다 게임부터.
갖고 왔는데 와.
별로 안 죽을 것 같은데.
그 홍키파를 뿌리는데 원래 그런 거 있잖아. 그걸 뿌려도 얘가 좀 약효가 좀 나타나야 이제 죽는데 <laughs> 계속 쫓아다니면서 계속 뿌린 거야 그거를. 그냥 우리, 우리를 잡는 건 줄 알았어. 근데 결국에 내가 봤을 때 걔는 약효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그냥 물도 그 정도 뿌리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결국 잡기는 잡았는데
기관이 이거 홍보다 먹는데 그냥. 그냥 마냥.
근데 그 부분만 편집을 요렇게 했어.
별의 별의 컵이야.
편집해서 딱 보니까 그 수능 수업하다가 진짜 사, 사, 실시간으로 내가 사색이 되는 게 이게 보이는 거야. <laughs> 누가 나 도망가는 장면만 이렇게 다시 편집해서 나한테 보내줬어.
싫어.
자기네들 그 난리, 생 난리지기는 그 부분은 없고 나만 난리지기는 부분만. 자, 어쨌든 갑자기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어. 니네는 잡을 수 있는 애가 있나?
그냥 잡죠. 아니 먹으면 미안해요. 그냥 시간 개구리냐고.
아, 근데 진짜 제일, 와, 그, 그, 그 애가 재호라는 애거든?
박지호.
그, 아니, 신재호라고 도망간 애인데, 도망간 애가 나한테 나중에 카톡 와서 다음엔 같이 도망가요.
불편해.
<laughs> 자, 볼게요. 자, 어디야? 사 번이니?
네.
나는 이 영상 좀 포기한 것 같아. <laughs> 자, 사 번 갈게요. 무의사결정, 아, 요런 거. 이유로 적절한 거. 요런 게 오히려 아까 같은 오 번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있다 그랬죠. 자, 무의사결정에 나타나는 이유로 적절한 것 골라주세요. 자, 봐봐. 이건 일 번은 쉽지.
무조건 아니죠.
대중의 요구가 반영되지 않으니까 그게 무의사결정이라고 그랬잖아.
않는다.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정책평가 단계에서 지배 엘리트를, 아, 지배 엘리트들을 위한 정책이 부정적, 아니지.
아닌데.
애초에 지배 엘리트들을 위한 정책이라면 얘네가 이런 무의사 결정을 할 리가 없지.
좋아하겠죠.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지배 엘리트들이 자신의 이익, 요게 답이 될 수 있겠네. 이 번에 대한 풀이가 될 수 있겠네. 그치? 자신들의 이익의 위협이나 침해로부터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 하기 때문에 무의사결정론이 일어난 거지.
네.
자, 그 다음에 사 번. 정보화 시대에서 지배 엘리트들은 정책 과정에서 폭력의 사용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돼. 이런 답 조심하라 그랬지.
그렇죠. 네.
맞는 답인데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아니다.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지배 엘리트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주장이 의제로 설정이 되면은 실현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니? 아니지.
아니죠.
매 순간 우리는 방해할 수 있다 그랬죠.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아까 전에 풀었네요. 네, 이렇게 하면 끝내도록 할게요. 이건 별로 어렵지 않았죠? 네, 끊어주세요.
네!